청남 권영한의 이야기, 성씨와 가훈. 오늘은 수원백씨 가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에, 백씨의 연원은 백씨 대동부의 황제의 십육 세 손, 음, 백을병의 후손 백우경이 소주에서 출생하여 당나라 때 이부상서에 이르렀으나 간신들이 너무나 모함, 아, 많은 모함을 하자 칠백팔십 년 신라에 건너와 자옥산, 지금의 월성군 안강읍 옥산동에 있는 산 이름입니다. 그 밑에 정착한 것이 시초가 된 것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. 그 후 백우경은 그곳에다가 연, 영, 연월당 만세암을 짓고 학문보급에 진력을 했습니다. 그 소문이 사방에 넓게 퍼지자 만세원을, 만세암을 찾아온 선덕여왕은 만세암의 이름을 정수사로 개명하고 영월당 현판에는 어필로 경춘이라고 쓰고 아울러 사문시를 지어서 하사했다고 하는 이야기가 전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상계가 불분명하여 신라 경덕왕 때 중랑장을 지내고 상장군에 증직된 백창직을 중시조로 받들어 대를 오고 있다고 합니다. 백창직의 증손 백위가 고려 목종 때 대사마 대장군으로 수원군에 봉해졌고, 또 구세손 백천장은 원나라에서 이부상서를 거쳐 우승지를 지내고 귀국하여 충정왕 때 수원백에 봉해졌으므로 후손들이 이런 연유로 수원을 관향으로 해서 대를 이어오게 되었습니다. 백씨의 본관은 수원을 비롯하여 백팔십여 개의 본이 있다고 전해졌으나 모두 수원 백씨의 분파임이 분명하여 갑자 대동부를 발간할 당시 각 파의 대표들이 전부 다 합의를 해서 관향을 수원 하나로 단일화하기로 합의를 했다고 합니다.
백씨는 중시조 백창직 후대로 내려오면서 어, 선정공파, 그 다음에 인주공파, 오산공파 등 스물아홉 개 파로 갈라져서 세계를 이어오고 왔으며, 창직의 정손, 휘의 아들 삼형제가 모두 현달하여 가계는 더욱더 크게 번창했다고 합니다. 긴 역사를 가진 수원백씨 가문에도 우리의 역사를 빛내는 수많은 인물들이 있는데 다 그 인물들을 열거할 수가 없어 대충 평소 내가 관심 있게 바라봤던 몇 분만을 표에 적어 보았습니다. 표를 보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끝으로 백인걸 선생의 말씀을 한마디 전하겠습니다. 시은 무망보라. 은혜를 베풀되 그 대가를 바라지 말라 하는 말입니다. 에, 우리는 주면 꼭 돌려받고 받으면 또한 주는 문화, 문화 속에 살고 있습니다. 그러나 그것보다가도 한 차원 더 높은 정신세계가 주어도 대가를 바라지 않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백인걸 선생께서는 그런 것을 우리에게 시사하였습니다. 한번 음미해 볼 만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은 수원백씨 가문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